다양한 노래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중 한 곡을 제가 샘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나의 삶은 이미 나를 삼켜. 일의 바닷속에 매일 잠겨. 자식 얼굴 생각에 마음은 무거워. 떠나고 싶어도 발목 잡혀 있어.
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제목으로 도움되는 좋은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AI로 음악을 몇 곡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서 놀랐고요. 관련 음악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케팅 등 다양한 목적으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수노라는 프로그램 이용해서 AI로 음악을 만들어 봤는데요. 저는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고 음악 컨셉을 도출해서 여러 가지 음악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남기고 있는 현재 여덟 곡을 생성해서 제 플레이리스트에 등록을 했고요. 지금 보고 계신 내용들이 제가 직접 생성한 음악들 리스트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자영업자를 위한 노래, 만년 부장님을 위한 노래, 가슴 답답한 사장님을 위한 노래, 미수채권으로 힘들어하는 사장님을 위한 노래, 폐업을 하고 싶어도 폐업을 할 수 없는 사장님을 위한 노래, 먹고 살기 막막한 중년을 위한 노래, 앞으로 뭐 해먹고 살지 고민하는 중년을 위한 노래, 자존심 다 내려놓고 묵묵히 직장 생활하는 가정을 위한 노래 등 다양한 노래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중 한 곡을 제가 샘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여덟 곡 모두 퀄리티가 다 괜찮았고요. 그중 하나만 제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나의 삶은 이미 나를 삼켜. 일의 바닷속에 매일 잠겨. 자식 얼굴 생각에 마음은 무거워. 떠나고 싶어도 발목 잡혀 있어. 출근길 아침마다 한숨 쉬고 상사 눈치 보며 한낮을 보내. 가족 생각에 다시 달려오고 퇴사 꿈꾸며 밤을 새워 기대. 나의 모든 희망은 자식에게 희망의 불씨를 심어주고 싶어. 퇴사 못하는 이유 그건 바로 아빠의 꿈도 포기 못해. 동료는 떠나가고 나만 남아. 내게 남은 여정은 어두운 밤. 고된 하루 끝에 작은 미소, 가족의 사랑으로 힘을 내. 차마 말 못하는 내 비밀, 눈물 흘리며 또 출근길. 지친 마음에도 웃음 짓고 그저 한숨 속에 다시 꿈꾸네.
지금 여덟 곡 중에 한 곡만 제가 샘플로 들려봤습니다. 여덟 곡 모두 최소 이 정도 퀄리티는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놀랐고, 제가 작성한 음악의 컨셉에 대해서 잘 뽑아내서 제가 등록한 플레이리스트는 제가 따로 들어도 될 정도의 좋은 퀄리티로 나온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등록 시에도 문제가 없음을 제가 확인을 했고요. 저작권 문제 따로 없어서 유튜브에 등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가 아닌 다른 플랫폼에 등록을 했고요. 여러분들도 AI 음악에 관심 있다면 저처럼 생성을 하셔서 여러분들 취향과 관심대로 듣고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뭐 마케팅 목적이든 사업 목적이든 아니면 여러분들 개인 취향 목적이건 다양한 용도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성한 전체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곡의 퀄리티들이 다 좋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든 노래는 세계 최초입니다. 자영업자 및 예비 창업자를 위한 노래, 그리고 직장인 중장년들을 위한 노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보시는 제목의 내용으로 여러분께 좋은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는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리는 힘이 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